그날 상견례 자리 제 앞에서 그 여자가 웃으면서 그러더군요. 어차피 계모 주제에 우리 딸 시어머니 자리는 좀 그렇잖아요. 순간 숨이 멎었습니다. 20해 넘게 도시락 싸고 아플 때 손잡아주고 눈물 삼키며 버틴 모든 날들이 한순간에 계모란 말로 짓밟히는 느낌이었어요. 안녕하세요. 저는 박명자, 62입니다. 그런데요, 그때 제 아들이 벌떡 일어나더니 말하더군요. 입 조심하십시오. 그 계모가 제 어머니입니다. 그 순간 세상이 잠시 멈춘 것 같았습니다. 맞아요. 제 뱃속에서 나온 아이는 아닙니다. 하지만 새벽 4시에 분식집 불 켜고 도시락 싸서 보내고 늦은 밤 현관 불 켜놓고 기다린 그 20해의 시간이 피보다 진하다는 걸 저는 압니다. 사람들은 혈연을 말하지만 가족은 피가 아니라 함께 보낸 시간으로 만들어지더군요. 매일같이 먹은 밥상, 서로를 걱정해주던 그날들이 우리를 진짜 엄마와 아들로 묶어줬습니다. 지금요? 그 결혼은 끝났지만 저는 더 큰 가족을 얻었습니다. 아들, 며느리, 그리고 손자까지요. 오늘 당신 곁에 진짜 가족에게 고마워 한마디 해보세요. 이야기가 마음에 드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부탁드립니다.